종아리 근육 키우면 사라지는 질병 다섯 가지. 걷기만 해도 쉽게 붓고 다리가 무겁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? 사실 그 이유는 종아리 근육이 약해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. 종아리 근육을 키우면 사라지는 질병 다섯 가지 바로 알아볼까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. 첫째, 당뇨병. 종아리는 에너지를 많이 쓰는 큰 근육인데요. 근육이 커질수록 포도당 활용이 늘어나 혈당 관리가 쉬워집니다. 둘째, 고혈압. 종아리는 제이의 심장이라 불리는데요. 단단한 근육은 혈관을 지탱하고 혈류를 원활히 만들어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도와줍니다. 셋째, 하지정맥류. 혈액이 위로 잘 올라가지 않으면 정맥이 늘어나는데 종아리 근육을 단련하면 순환이 원활해지고 정맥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넷째, 수면장애. 잠들기 전 간단한 종아리 운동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. 마지막 만성요통. 하체 근육 강화로 골반과 척추 안정성이 높아져 허리에 가는 부담이 줄고 통증이 완화됩니다.